2018년도 보따 웃긴 댓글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 영상을 보면은 구독자 여러분들의 댓글이 굉장히 재밌어요. 그 웃긴 댓글 중에 오늘 몇 개를 추려서 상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식인 만큼 저희가 굉장히 또 차려 입어봤습니다.
네.
저는 오늘 정장을 또 입었기 때문에.
저건 뭐예요? 젖꼭지요?
바로 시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칭찬일까 욕일까 상입니다. 바로 드림 헌터 성공일기님입니다.
아,
댓글 내용을 한번 읽어보면요. 항상 이렇게 수준 높고 저질스러운 영상으로 구독자들의 삶과 질을 높여주셔서 감사합니다. 태교용으로도 좋을 법하네요. 라고 저희 발냄새 대 입냄새 대결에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네.
우리를 약간 놀리는 것 같기도 한데 이 새끼는 실제로 만나면 제가 욕일까 칭찬일까 사는 드림헌터 성공일기님이 받으셨습니다.
네. 근데 부상 없나요, 부상?
부상은 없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최고의 색드립상을 한번 준비했습니다. 아, 우리 구독자분들은 굉장히 색드립 잘 치는데요. 그 유튜버의 그 구독자 아닌가요?
아,
자, 최고의 색드립상 누가 받았을까요? 최고의 색드립상은 지발점료님이 받으셨습니다. 이분의 댓글을 읽어보면요.
네.
아, 원식이 형, 내 팬티 속에 있는 누드 빼빼로라도 괜찮으면 받아줄래? 그 밑에 제가 이렇게 남겼어요. 그래서 누드 빼빼로 안에 초코 있나요? 라고 제가 정말 순수하게 물어봤는데 이분이 연유는 있어요 라고 또 대댓글을. 하여튼 그 안에 있는 연유는 제가 조만간 먹으러 가겠습니다.
혹시 빨아먹을 건가요?
최고의 유튜버 댓글상이 있습니다. 많은 유튜버 분들이 우리에게 댓글 달아줬는데 그 중에 가장 재밌는 댓글을 달아준 분을 저희가 정했습니다. 그분은 바로 싱싱한 싱호입니다. 그분이 많은 댓글을 남겨줬는데요.
네.
첫 번째 댓글 한번 읽어드릴게요. 19금 안 걸리려고 눈치 보는 이때 더럽고 성정적인 컨텐츠만 하며 끝까지 웃음장인 자리에 머물러주는 보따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이거 말고도 또 다른 댓글이 또 있죠.
네.
유튜브 포지션 변태 찐따로 굳히신 것 같네요. 혐오 컨텐츠 1인자들.
아, 네.
자, 또 우리 싱호님에게는 저희가 진짜로 선물 한번 드려볼게요. 하나, 둘, 셋, 짠! 자, 다음 상은 여러분들이 댓글로 굉장히 저를 많이 비하하는데요.
댓글 보면은 솔직히 형 지분율이 너무 높아요. 8, 90%가 원식이 조지고 싶다가 8, 90%.
저는 이제 어느 순간 댓글을 읽지 않습니다. 보고 나면 손발이 떨리기 때문에. 하여튼 최고의 원식 비하상을 이번에 준비했습니다.
아.
과연 최고의 원식 비하를 해주신 분은 과연 누굴까요? 바로 K님입니다. K님이 뭐라고 적어주셨냐면, 나 존나 못생겨서 자살할라 했는데 원식이 형 고마워요. 그러니까 뭐 그게 나를 직접적으로 원식이 형, 원식이 존나 못생김 이런 거보다 저는 이게 더 최고였어요.
그래서 이 댓글 덕분에 마포대교에 형 등신대가 설치된다고. 밥은 먹었네 이런 그 문구 없어지고 형 입간판이지.
네. 예.
<laughs>
아, 저런 놈도 사는데 나라도 살아야지.
예.
내가 이 K님은 진짜 한 번만 더 남겨봐요. 이번엔 상으로 너가 한번 뭐 해줘. 이제.
시원하게 따게 한번 때리는 게 상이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마지막 이제 보따 구독자 댓글 대상만이 남았습니다. 정말 저희가 이 댓글을 보면서 가장 힘이 났던 그런 댓글인데요.
그렇죠.
보따 구독자 댓글 대상 수상자는요,
두두두두두두두두.
바로 신지현님입니다.
아, 신전님.
우울증 있는데 보따 영상 보고 순간 아무 생각 없이 웃고 있는 저를 발견했어요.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 많이 만들어주세요 라고 적어주셨어요. 저는 이 댓글을 봤는데 정말 좀 감동적이었고, 저희가 더 열심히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는 것들이 여러분들의 댓글이자 또 여러분들의 사랑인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신지현님 제가 꼬셔보고 싶어요. 우리 신지현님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네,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1년 동안 저희가 이제 영상을 해왔는데, 아, 목이 메이네요. <laughs> 아무튼 1년 동안 이렇게 저희가 댓글을 모아봤는데 조금 뭉클한 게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그 한 번 제가 원식한테 이런 얘기 했어요. 구독자들이 없으면 그냥 우리 둘이 지랄하는 사람이라고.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여기까지 왔고, 이제 2019년에도 여러분들 모두 행복한 일만 있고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간단한 구독자 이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이런 건 다 필요 없고요.
좋아요. 네.
저희는 그냥 댓글로 보따 이행시 가장 재밌게 지어주신 분에게 문상 10,000원 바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안 되는 거지만 그래도 좀 크게 1월 1일 날 바로 가장 좋아요를 많이 받은 이행시에게 저희가 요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바로 쏠 거예요, 저희는. 이행시 해주시고 그 밑에다 자기 이메일을 알려주시면 저희가 그걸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마지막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우리 한마디씩 할까요?
정말 저희와 1년 동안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마웠고, 여러분들의 조회수가 저희 돈이니까요. 여러분들 10번씩 봐주세요.
아무튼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